월! 워메이!
와, 가커 형 사진 찍어. 진짜 커, 이만해.
워메이!
잠깐만 있어봐, 있어봐.
왔어!
아, 존나 커 진짜. 사이즈 봐봐.
왔어! 안녕하십니까, 밍스터입니다. 아, 오늘도 바다에 나왔는데 바다 위는 아니고 육지입니다. 아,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온다고 그래가지고 어, 출조가 좀 취소가 됐는데, 아, 역시 기상청이 조금 지금 비도 별로 안 오고 바람도 안 부네요. 어, 내한이라 연안이라 그런가 아주 원망스러운 기분으로 지금 바닷가 근처에 있습니다. 아, 지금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 어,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리고 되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의를 주셔가지고 어, 생미끼 체결하는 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하고 카메라를 잠깐 켰습니다. 음, 제가 쓰는 쿠지라 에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어, 생미끼 체결하는 에기가 따로 있습니다. 사실 사실 아무 에기로나 생미끼를 묶을 수 있긴 하지만 어, 엄밀히 따지면 그 에기들은 다 이제 수평이라던가 아니면 뭐 침강 속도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다 계산돼서 나오기 때문에 웬만하면 생미끼를 달지 않는 게 좋죠. 왜냐하면 그 상태가 가장 베스트니까. 근데 어, 이 쿠지라 에기처럼 생미끼를 달게끔 나온 에기들이 있습니다. 지금 얘를 보더라도 이제 여기에 보면 여기에 보면 이 생미끼를 달고 와이어를 처리할 수 있는 고리가 보이죠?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전용 에기를 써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지금 쿠지라 에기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뒤에 와이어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미끼를 묶을 때 뭐 고무줄이나 타이랩 같은 걸로도 묶기도 하는데, 이제 저항 싸움이기도 하고 물속에서 저항이 높아지면 안 되니까 어 저는 웬만하면 와이어를 쓰라고 하는데, 와이어를 쓰는 거 좋아하는데 와이어가 또 구하기도 힘들어요. 근데 이제 쿠지라 에기 같은 경우에는 와이어를 이렇게 동봉을 해주니까 포장에 어 그런 부분에서는 좀 편하죠. 제가 어 구독자님들 보여드리려고 생미끼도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어 생미끼를 이렇게 담아왔어요. 요거 가지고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미끼는 학꽁치포인데 요렇게 이제 에기 모양처럼 자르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얹혀질 거예요. 요런 식, 요런 식으로. 그래서 요런 식으로 제가 체결을 할 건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요 에기의 이 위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에기의 이 윗면이 이 높이 있죠? 이 높이보다 넓게 자르, 이렇게 튀어나오게 자르는 거는 비추합니다. 왜냐하면 얘가 설계된 모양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설계된 모양에 따라서 이제 물속에서 움직이는 게 계산이 되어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여기다가 어, 생미끼를 올려놓는다는 것 자체가 어, 그거를 깨트린다는 건데, 이제 이 에기를 벗어나는 크기가 돼버리면 밑에서 유영하는데, 수평을 유지하는데 조금 원래 의도보다는 조금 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에기의 밑면의 높이, 높이를 넘어서지 않는 선에서 그 생미끼를 좀 잘라 놓고요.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 생미끼를 얹혀서 이렇게 묶을 때, 묶을 때 이 바늘과 사이에, 예, 바늘과 미끼의 사이에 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체결하면 안 돼요. 요런 식으로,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체결하면 안 되고 좀 앞쪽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체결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뒤쪽에 있으면 있을수록 쭈꾸미들이 뒤쪽에서 이제 미끼를 이제 탐색을 할 텐데, 바늘이 바로 뒤에 있으면, 이 물속에 있으면, 물속에 있었을 때 보통 에기가 앞쪽이 무거워진단 말이죠. 앞쪽이 무거워져서 챔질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튕겨져 나가는데, 이런 식으로 튕겨져 나가는데, 생미끼를 뒤쪽에다가 배치를 해서 쭈꾸미가 뒤쪽에 있을 때, 쭈꾸미가 뒤쪽에 있을 때는 챔질을 했을 때 여기 걸리는 확률이 좀 줄어들죠. 왜냐면 여기서 바로 떨어져 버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최대한, 최대한 에기 앞쪽으로 이 정도까지 앞쪽으로 생미끼를 옮겨서 감으면 쭈꾸미가 여기 있다가 챔질했을 때 탁 이렇게 올라오면서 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생미끼를 최대한 앞에다가 배치해 주시고, 모양을 잘 보시면 모든 에기들이 여기가 가늘어요. 가운데가 통통하고요. 여기가 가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좀 지켜주시고 생미끼를 묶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묶어 볼게요. 아까 말했듯이 어, 쿠지라 같은 경우에는 생미끼를 감을 수 있게 와이어도 제공을 하고, 그리고 설명서도 안에 있어요. 제가 아까 포장지 설명서에 있는데 요 끄트머리, 끄트머리에 바늘 기둥에 와이어 기본줄 감아주시고, 이렇게 생미끼를 적당한 위치에 올려놓은 다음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꼼꼼히 묶어줍니다.
어, 학꽁치포 같은 경우에는, 학꽁치포 같은 경우에는 어, 바닷물 속에 들어가면 굉장히 말랑말랑해집니다. 어, 말랑말랑해지고 잘 풀어져요. 말랑말랑해지고 잘 풀어지는데, 그래서 이제 주꾸미 같은 어종이 굉장히 달려드는 것도 이유긴 하지만, 달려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이유긴 하지만, 어, 학꽁치포 같은 경우에는 많이 말랑말랑해져서 부서지게 됩니다. 오래 쓰면. 제가 저번에 낚시를 해봤는데 한 백 번 잡으니까 어, 막 너덜너덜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꽉 묶어야 되고요. 오징어나 과메기를 쓰신다고 하시면, 어, 조금 더 낫겠네요. 좀 더 오래 쓰실 수 있고. 그래서 여기에, 여기 에기 고리 부분에 와이어를 마감을 해주시고 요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작업하시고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도움이 많이 되시길 바라고 저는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역시.
에터
역시, 역시. 그 틴셀 써서 그래요.
아사이 사이
왔어!
아사 오케이. 나오주 그쵸.
나이스! 잘 잡는다!
사이 쌍거리였네. 쌍거리였네.
쌍거리, 못 당한, 쌍거리 왔어. 야, 미나 채비 좀 주래, 앞에도.
<laughs> 에세이.
야, 앞에도 채비 좀 주래. 하나 줘라. 왔어, 왔어! 여기야, 이거 애들 잘, 애기 잘 본다잉.
그럼요.
다시 한번 보여줘야 이거 카메라에.
잘 문다니까요, 그거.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제가, 제가 감은 거 하나 드렸는데, 요거, 요, 요 감은 거 하나 드렸는데, 아, 계속 잡고 계십니다. 나이스.